코트 앞에서 춤추고 형 코트 안에서 막
전자랜드로 가요. 아, 이거 하이마트구나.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았다가 서장훈을, 아, 우리 서장 선배님.
선배님이 저희를 인수해줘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5연패 치면 이제 삭발했다고.
와.
김낙현 올 시즌 끝나고 입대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까요?
<laughs> 저희가 최고의 성적을 내는 게 목표예요. 어차피 마지막인데 뭘 망설이고 뭘 뒤돌아봐요.
많은 추억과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시즌이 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전자랜드 문서를 읽는 콘텐츠를 진행을 할 거고요. 팬분들한테 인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인천전자랜드 포워드 정효근입니다.
안녕하세요.
끝이에요, 형? 어.
아, 중참, 고참, 말단. 이렇게 자막 달아주세요. 말단, 중참, 고참 이렇게.
Hello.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 창단 1996년. 이거 95년이네.
네, 저 돌잔치 할 때.
야, 96년도 창단이면 내가 국민학교 때 농구할 때 이제 창단한 거네.
구단명 변천. 다 읽어야 돼요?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 2009년에서 2021년. 대우 제우스는 뭐야?
빨리 읽어. 이렇게 읽으면 야, 씨, 3시간 걸려.
영구지 <laughs> 인천광역시 1997년에서 현재.
아,
감독님 유, 도자, 훈자, 주장, 정, 영자, 삼자.
교가 부르셨던 거 기억나시죠?
네.
한번 세 분이 전자랜드 응원가를 알고 계신지를 좀 좋을 것 같아요.
오 전자랜드 오 이거 아니야?
그것도 뭐 있었더라?
할 수 있다.
아, 그거 내가 하려 했는데. 아.
할 수 있다 이거 아니야?
우와!
할 수, 그 뭐지? 할 수
전자랜드
아, 진짜, 씨, 나
뭐죠? 할 수 있다 전자랜드 르르르르.
승리한다. 랜드.
진짜 못 듣겠다. 아.
그 경기할 때는 경기에 집중해서 잘 안 들려요.
그 4쿼터에만 나오는 거잖아요.
팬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가수 유리님이랑 그 한 거 있잖아.
그 나 없었지. 형, 그 막 코트 앞에서 춤추고 형 코트 안에서 막
전자랜드로 가요. 아, 이거 하이마트구나. 팬 여러분 죄송합니다.
그 막 락커에서 막 수건 둘러쓰고 막 이러고 있는.
그 주인공이 너 아니야?
맞아요, 형이잖아요. 이게 자료 영상 이거 딱 나간다고 그 말하면.
그 흑역사. 그거 틀어줄 때마다 아는 지인들을 초대하잖아요. 그거 나올 때마다 진짜 너무 창피했어.
응.
손발이 막.
아니야, 그래도 표정은 꽤 진지했었어.
자, 우승 기록. 챔피언 결정전 0회. 정규 시즌 0회. 컵대회 우승 0회.
근데 중요한 거는 저거 1등 말고는 다 해봤네. 2, 3, 4, 5, 6, 7, 8, 9, 10.
어? 그죠? 2등도 해보고. 저희 3등 언제 봤어요?
해본 것 같아.
그래도 7, 8, 9, 10은 한 번도 안 해봐서 다행이다.
그 12 할 때 진짜 어마어마했다.
형 있었어요?
나 있었어.
꼴등할 때?
신인 시즌이었어. 1년차.
인천 전자랜드 블랙슬래머 부천에서의 정규리그 성적은 총 107승 100패.
오, 이때도 5할이요.
이거 5할 본능.
이때도 5할이요. 이거 운명이에요, 그냥.
2000 <laughs> 자꾸 그러지 마. 2008-9 시즌에는 초반에는 5할 계속 나오잖아, 너 때문에. 중반에 8위까지도 추락하는 등 분위기가 매우 좋지 않았다가 서장훈을, 아, 우리 서장훈 선배님 언급 안 할 수가 없다.
선배님이 저희를 인수해줘도 되지 않아요?
장훈 형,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아직 철이 없어가지고. 장훈 형 정말 죄송합니다. 장훈 형. 자, 제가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 2009년 8월 28일 마스코트인 코끼리에 맞춰 인천 전자랜드 엘리펀츠로 팀 명칭이 변경되었다. 유도훈 코치가 감독 대행을 맡았고 2010년 4월 1일에 감독으로 승격되어 전자랜드와 3년 계약을 맺었다.
그때 구둥했었지. 그때 구둥해서 아주 비시즌 때 칼을 갈았었지 우리가.
와, 이때 분위기 어땠어요?
얘기하고 싶지 않아.
감독님, 와,
유동 감독님이 이제 다른 팀에서도 감독님 계셨기 때문에 뭐 크게 뭐 별 그거 다를 건 없었어요. 다만 이제 좀 훈련이 좀 많이 힘들어졌다는 거. 감독님 죄송합니다.
자, 2014-15 시즌 2014년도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1라운드 3순위로 정효근, 2라운드 8순위로 이진욱을 뽑았다. 1년 일찍 대학교 3학년에 드래프트에 나온 정효근이라는 모험수를 택했으며, 이게 왜 모험수예요? 6위로 정규리그 시즌을 마감하고 6강 플레이오프에서는 3위 SK를 상대했는데 1차전에서는 3점 슛 14개를 퍼부어 87대 72로 완승을 거두었다. 3차전에서는 4쿼터 중반 9점 차를 따라잡았고 4쿼터 종료 17초 전 포의 동점골로 연장으로 끌고 간 뒤 경기 내내 무득점이던 정영삼의 3점과 포엘의 자유투로 승리하며 3전 전승으로 4강에 진출하였다. 2014-15 시즌을 총평하면 전자랜드는 기적의 팀이었다. 초반 개막 후 원정 경기만 8경기를 치르는데 다른 피로 등으로 인해 9연패에 빠지면서, 와, 이때 진짜 아시안게임 해가지고 저희가 8경기 동안 원정만 했잖아요. 그래서 9연패 했을 때 5연패쯤에 이제 삭발했다고.
와.
처음에 감독님이 딱 밀고 와. 그러면 현우 형이 딱 보시고, 나랑 같은 방이었어. 현우 형이 아침에 자고 있는데 쓱 나가시더라고. 이제 현우 형이 쓱 밀고 오셔. 그러면 이제 영삼 형이 가가지고 쓱 밀고 와.
아니야, 태수 형, 태수 형.
<laughs> 아, 태수 형이 또 쓱 밀고 와. 바위 형이랑 이제 아, 어떡하냐, 우리가 가서 밀어야지. 다 머리 밀고.
웃긴 게 현호 형이랑 태수 형이랑 나랑 세 명 아저씨들은 가서 그냥 빡빡 그냥 밀고 와. 나 밑으로는 대충 밀고 와. 그래서 한 번씩 꼭 다시 가서 갖고 와. 다시 가! 그래가지고 기억나? 한 번은 삭발을 했는데 우리 삭발을 하도 자주 했잖아. 매 시즌마다 한 번씩 했어.
시즌마다 한 번씩 했어. 그 연중 행사였어요 그냥.
삭발을 했는데 그 다음 경기 때 삭발하자마자 바로 이겨버린 거야. 그래서 전부 다 아씨 이거 흐름상 그냥 이길 경기였는데 한 번만 참고 삭발하지 말 걸 그랬나?
아, 근데 감독님이 먼저 하시니까. 감독님은 또 짧은 머리가 잘 어울리세요. 감독님은 사모님도 계시고 그 이쁜 따님도 계시고 한데 저희는 한창 총각인데.
2018-19 시즌 17-18 시즌까지 챔피언 결정전 진출이 없는 유일한 팀이었으나 18-19 시즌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갔지만 준우승에 그쳐 챔피언 결정전 우승을 못한 세 팀 중 한 팀이다.
근데 좀 너무 아쉬웠어요. 지금 그 상무에서 혼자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럼 의욕이 없잖아요. 의욕이 없을 때마다 그 결승전을 봤어요, 일부러. 그러면은 빡쳐서 <laughs> 그러면은
좀 분노의 질주네.
약간
이게 빡쳐서 이 아드레날린 이렇게 막 차오르더라고요.
분노의 양치가 아니라 분노의 질주네. 분노의 질주. 19-20 시즌 전력상에도 공백이 생겼는데 지난 시즌까지 내외곽에 큰 도움을 주었던 김상규와 정효근은 각각 FA 이적과 군입대로 울산 현대모비스 피버스와 상무농구단으로 팀을 옮겼다. 팀의 메인 가드 자리는 김낙현이 이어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예전에는 신인들이 올라오고 막 하면은 혼낼 때는 막 혼내고 막 그랬었잖아. 효근이 너도 혼 많이 났잖아.
그죠.
어?
많이 났죠.
우리가 낙현이한테는 진짜 칭찬만 줬던 것 같아. 우리가 낙현이가 못해도 괜찮아, 잘했어. 잘하면 또 잘했어. 왜 식물도 키울 때 막 그렇게 하면 좀 다르대잖아.
맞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2021 시즌 전력상에도 공백이 생겼는데 지난 시즌까지 내외곽에 큰 도움을 주었던 강상재가 군입대로 상무농구단으로 팀을 옮겼고 박봉진 또한 군입대했다.
아, 이건 좀 컸어.
이들이
효근이도 가고 상재도 가고 하다 보니까 특히 시즌 전에 좀 걱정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 그지, 낙현아?
네.
그래서 이때 비시즌 때 고려대한테 연습 게임 졌잖아요.
안 줬어요.
졌어.
우리가 고대를 졌다고?
네, 비시즌에.
근데 저도 고대 때 프로들 도장 깨기 하고 다녔어요.
그대로 우리 말고 다른 팀도 이겼어.
그러니까 고대들 역시 그 고려대학교는 프로팀하고 이제 맘먹고 약을 그래요.
아, 근데 내가 생각해보니까
19-20 시즌까지 창원 LG에서 코치를 했던 강혁을 코치로 새롭게 영입했다. 강혁 코치는 선수 때였던 2012-13년 이후 7년 만에 전자랜드로 복귀했다.
강혁 코치님은 선수 때랑 지금이랑 다른 게 없어요. 외모가 진짜 똑같으세요.
그렇지, 방부제.
TV에서 보던 그 느낌이랑 똑같으세요.
나도 고등학교 때 얼굴이 지금 얼굴이야.
예?
어?
예? 한편 이 시즌을 마지막으로 전자랜드라는 기업명을 달고 뛰는 모습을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다. 구단 모기업인 전자랜드 측에서 금전적인 어려움을 이유로 2021 시즌 끝으로 농구단을 운영을 접기로 했기 때문에 새로운 인수기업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팀이 해체될 예정이다. 또한 1라운드 MVP로 뽑힌 김낙현이 군입대를 하게 된다면 팀의 가드진의 변화가 필요할 것으로 보인다. 뭐 제 군대 내년에 뭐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근데 이러면은
여기서 KBL 퀴즈! 김낙현 올 시즌 끝나고 입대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까요?
<laughs>
상품은 낙현이가 보내는 걸로.
그 상무 그 문경 가면은 PX에 달팽이 크림 팔거든. 그거 보내드려라.
낙현이 근데 군대 안 갈 뻔 했는데.
제대가 왔다가 갔어요.
남자는 군대를 다녀와야 됩니다. 그래야지 진짜 남자가 되는 거예요. 나중에 막 제가 결혼해가지고 애를 낳았는데 아빠 그 군대 어디 갔다 왔어? 이렇게 물어보면
아빠 금메달리스트야 하면 되지.
좋은 거 많아. 요즘 군인들은 월급도 많이 올랐더라. 너 가면 60만 원 줄 거야 이제.
알았어요. 역대 유니폼
빨강색도 있었네. 이때가 그 블랙 슬래머 때예요.
검정색 노란색. 그치.
아,
근데 이거 보면 내가 11번 달고 있잖아.
네.
서정훈 선배님 오셔가지고 그대로 내리고.
이렇게
12, 13 시즌
이때부터 주황색에 그 야구 한화가 우승했냐? 못했지.
하나요? 못했을걸요?
우승 못했지. 이 주황색이 문제야.
팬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 자꾸 그런 말 하지 마.
진짜로.
자꾸.
<laughs> 아니 야 우승은 야 누가 말한 거 몰라?
뭐 세상을 왜 이렇게 부정적이에요, 형. 뭐 다 문제고 다 스트레스 받고.
그 우승을 하려면 그 삭발랜드 시절
와! 14, 15 시즌 삭발. 와!
보이지? 내가 이거 옆머리 집에서 이렇게 민 거라고. 아 근데 이때 진짜 어렸다. 그 마른 거 보이지? 그 장수 그때가 진짜 이뻤어요.
앳되다, 앳돼.
결승전 갔을 때 그 주황의 블랙 에디션.
여기 옆에 블랙
여기 블랙에 이렇게 딱 여기도 블랙 해가지고.
기타.
어? 뭐야? 아 뭐야? 아, 난 또 러블리즈 멤버가 댓글을 달았다는 줄 알았네.
아,
아니 연예인이잖아, 아이돌.
외국인 감독이었던 험프리스를 제외하고 초대 최정규 감독부터 현 유도훈 감독까지 전자랜드의 감독들은 모두 연세대학교 출신이라는 점이 꽤 특이하다.
그래서 상재랑 낙현이랑 현우가 유독 감독님 말을 안 들어요. 감독님 연대 나오셨어.
제가 무슨 감독님 말을 안 들어요. 제가 감독님 말이라면 진짜 꿈뻑 죽는데.
국가대표가 되셔서 어떻게 보면 감독님의 꿈을 이뤄드린 거나 마찬가지인데.
꿈이 이제 쟤는 김낙현 선수 국가대표 만드는 게 꿈이기 때문에.
감독님 감사합니다. 감독님의 그 많은 가르침에 제가 국가대표가 됐는데 감독님은 욕심이 많으신 분이라 여기에서 멈추지 않고 제가 더 성장해서 더 좋은 선수로 성장할 때까지 많은 더 가르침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즌 좀 힘들다면 힘들고 좀 어렵게 가고 있는데 한 4강까지 결승까지 한번 올라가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경기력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제가 상무에 있을 때 1라운드 때 저희 팀 1위였잖아요. 많은 전문가분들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어버리고 1라운드 때 너무 잘했잖아요. 제가 그냥 상무에서 경기를 봤을 때도 그냥 농구를 잘하는 거예요. 뭐 그때 막 부담 많이 됐죠.
솔직히 부담됐지.
내가 가면은 모든 패배 원흉이 정효근이 되어버리니까. <laughs> 이게 저희가 만약에 우승을 하거나 성적을 내면은 뭐 드라마나 그런 소재로 스토브리그 2 하기에 딱 좋잖아요. 그런 걸 될 수 있게 저희가 최고의 성적을 내는 게 목표예요. 어차피 마지막인데 뭘 망설이고 뭘 뒤돌아봐요. 목표는 그겁니다. 우승.
이제는 효근이가 제대해서 팀에 합류했기 때문에 효근이만 믿고 가면은 이제부터
<laughs> 아니 잠깐만요.
형이 지금 어깨가 무거워 지금.
갑자기 또 왜 이렇게 됐어요? 군대 가서 군생활 열심히 하고 나라 지키다가 왔는데 뭐 사람 <laughs> 그 형 불침번도 섰어야죠.
네가 뭐 나라를 지켜 또. <laughs>
갑자기 사람들이 저를 리그의 판도를 뒤엎는 막 그런 선수처럼 막 평가하고 언론에서 얘기해주고 하니까 솔직히 좀 많이 당황스러웠어요. 좀 부담도 엄청 되고 제가 그런 평가에 걸맞는 선수가 이제부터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laughs> 이거 약간
낙현아.
아,
나 효근이 이런 모습 너무 좋아.
마지막에 전경기, 이전 경기, 원주 경기에서 팬분들이 계시니까 훨씬 에너지가 넘치게 되고 좋더라고요. 입대하고 제대했을 때 팬분들이 저를 그리워하셨던 것만큼 저도 팬분들이 그리우니까 하루빨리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전자랜드 팬 여러분들 아쉬움 속에 지금 지켜봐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선수들이 시즌 끝까지 열심히 해서 팬 여러분들에게 좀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리고 나중에 기억을 되돌아봤을 때 또 많은 추억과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시즌이 되도록 열심히 뛰겠습니다. 제가 사실 진로 소주 나오고 되게 좋아했어요. 진로 is back 이렇게 해가지고 진로 is back 다음에 제가 또 요즘 좋아하는 게 효근 is back이거든요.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효근이가 <laughs> 이제 다시 복귀해서 많이 좀 기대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 선수단 건강하게 시즌 끝까지 잘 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